아직 이 악장이야.
삼 악장 넘어갈 때 잘라야 돼.
아직 이 악장이야.
조 바꿨어요?
어,
단조로? 단조로 바꿨어?
어, 사단조에서 사단조로.
근데 너무 긴데 뭐.
자, 여기까지 이 악장이었습니다.
무슨 곡 이 악장이요?
제가 리, 지금 리틀박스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로켓걸이 되게 인기가 많잖아요. 그걸 보고 감정을 표현한 건데 그중 이 악장이에요.
무슨 감정인데요?
이게, 이게 한 챕터당 네 에피소드가 있어서 이 악장은 첫 번째, 이 악장은 두 번째인데 지금 이 악장이 쳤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은 삼 악장입니다.